건불사가 있네. 건불사 이름을 붙인 거 보면 건불사에서 운영하는 걸 수도 있겠다. 이런 거 안 된대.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다. 그죠? 산길로 들어간다. 주류는 일체 없다는 거 보니까 어, 절에서 운영할 수도 있겠다.
아니네. 절에서 하는 게.
아, 절에서 운영하구나. 야. 여긴 건불사 절입니다. 절에서 운영하는 칼국수 카페입니다. 풀장도 있네. 항아리는 장식인지 거의 다 엎어져 있어요. 여보, 우리 저 넓은 데 자리 잡을까요? 더워서 실내 들어갑니다. 실내는 에어컨도 있고 깨끗합니다. 네, 건불사에서 운영하고요. 술, 술하고 뭐 담배 이런 건 일체 안 된대요.
아, 그래요?
그만 좀 세고. 어, 이건 뭐야?
만두, 김치만두.
응.
따끈따끈하겠다. 셀프 코너입니다. 수저, 수저가 하나씩 포장되어 있으니까 참 깔끔해 보입니다. 아, 육수가 장난 아니다.
아이, 촌놈들 데리고 왔대만은 좋다고 난리고.
열 가지 이상의 재료가 들어간대. 와.
아니, 마, 좀 늦는 건
앉아 엮고 바로 하니까.
됐나? 아직 안 돼. 너무 비싸. 몇십만 원이나.
여기는 항상 생김, 생김치가 나오는데 어, 정말 맛있습니다.
몇십만 원.
이 뭐,
네 번을 리필 받았습니다. 요즘 배추 비싼 줄 아는데 맛있어요. 불명 세트, 장작, 마시멜로, 쫀득이, 토치, 화롯대, 착화제, 장갑 제공. 예쁘다. 오, 가을 되면 단풍나무 너무 예쁘겠다.